자, 가봅시다. 자, 여기 가면은 스폰 킬이 가능하고요. 이쪽으로 뛰면. 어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봤다, 봤다, 봤다. 봤어요, 방금. 뛰어오고 있어요, 여기. 여기 있어요. <laughs> 여기 오고 있어요, 지금 하나. 이야! 이야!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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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인큐인데? 죽어! 으아! <laughs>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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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쾌감, 쉣! 오! 오, 신이시여. 오!
섹시했다 베이비.
아이고! 천치주원 감사합니다. 어, 욕심 안 부리고 나갈게요.
섹시 빈큐.
아, 이 천치주원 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야, <laughs> 야, 야, 개쩐다. 와. 아, 다들 감사드립니다. 감사드립니다. 욕심 안 부릴게요. 와, 와. <laughs> 어, 손 떨려. 와. 아, 나 키를. 오, 잡았어, 씨. 나는 민다! 나는 민다! 이 자식들아! 어? <laughs> 앞에 스폰한 애가. 앞에 뛰죠? 앞에 뛰죠? 죽어! 죽은 거 같은데? 아닌가? <laughs> 우후! 죽어! 죽었어! <laughs> 잡았어, 잡았어. 야, 잡았어. 와, 앞에 뭐야? 죽어! 야, 씨. 죽어, 이 자식아! 이 정도면 죽었겠지? 죽었다. <laughs> 아니, 풀이 뭐 이렇게 많어? 자, 선, 선봉대 보내고. 죽어! 왜 안 죽어? 야, 몇 대를 박아야 죽는 거야? 자, 하나 잘랐고요. 죽어! <laughs> 보이죠? 죽어! 죽어! 이 자식아! 죽어! 그렇지! <laughs> 여기 있었거든? 저기 있다. 죽어! <laughs> 어, 안 돼. 안녕. 안녕. 어, 땡. 한 이쯤에? 어? 뭐야? 어? 뭐야? 원이! 어, 어디? 아! 아, 진짜 scav야. 이 새끼. 쪽인데? 어, 찾았다. 방금 봤거든요? 요 앞에 있죠? 앞에 있죠? 자, 계속 주시하면서. 근데 scav인지 유저인지는 몰라. 유저다. 죽어! 하나 컷! 죽어! 둘 컷! 야호! 나이스! 죽어! 하나 컷! 죽어! 자식아! 아니 이게 왜 잘 되냐 또. 왜? 어? 사람이다. 에스제이 on. 넌 뒤졌다.
어? 야! 야, one tap 냈어, 헤드로. 우와, 우와, 씨! 우와! 아! 아, 파밍하지 말걸. 아, 내 dog tag이 너무 먹고 싶었어.